지금 그 미국과 한국에서 quiet quitting이라고 유행했었죠. Quiet quitting. Quiet quitting이 유행했는데 quiet quitting. Quiet quitting이 이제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자면 뺑기 치는 거예요. 몰래 뺑기. 이제 돈 주는 만큼 일한다도 아니고 돈 주는 만큼도 안 일한다 했는데 이제 기업들이 다 알아챘죠. 기업들이 금방 알았죠. 조용한 퇴사, 한국의 조용한 퇴사였구나. 근데 뺑기 치는 거죠, 사실상. 우리 뭐 군대 다 해봤죠. 이때 기업 이제 기업들은 조용한 해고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제 조용하게 해고한 곳이 굉장히 많죠. 이게 무슨 뭐 사실상 미국은 지금 이제 해고 고용 실업 실업률이 다시 삼 주간 삼 주 만에 최저치를 다시 찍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뺑기 치는 사람들은 금방 알죠. 그리고 일 안 하는 사람들은 또 금방 눈에 띄어요. 한번 읽어볼게요. 해고는 감소했죠. 해고는 감소했어요. 이제 어, 해고는 감소했지만 사람들은 이제 일자리, 이제 일 안 하는 사람들을 어, 줄이고 있죠. 직원들의 이메일과 팀 회의를 요청받으면 당황스러운 메시지에 잠에서 깨곤 합니다. 해고된 것은 아니지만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. 해고된 게 아니지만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죠. 아직 고용되어 있다면 안도감으로부터 상사가 은근히 퇴사를 원한다는 두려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감정을 느낀다고 말합니다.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부적으로 더 나은 일자리를 찾는 것이 최선의 선택을 믿고 있습니다. 이제 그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충 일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, 그 재택근무가 활, 활성화된 이후에 카카 한국의 카카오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죠. 크루들끼리 막 난리가 났는데 대충 일하면은 이게 왜, 왜 문제가 되냐면 대충 일하면 고객들이 금방 알아채요. 고객들이 금방 알아채는데 특히나 프론트 오피스, 이제 뭐 금융이나 뭐 경영자문업, 자문업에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, 일 안 하잖아요. 그러면 고객이 먼저 전화가 온다. 고객이 먼저 전화 와서 왜 이 사람 일 안 하죠? 이, 이 사람 일 안 하는 것 같은데 금방 알아채요. 그러니까 일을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사실상 이제 지금 quiet quitting, 그냥 조용한 퇴사를 하신 분들 대부분 이제 백오피스, 백오피스 분들 중에 뭐 이제 서류 정리, 서류 정리 그리고 뭐 경영 지원 팀 중에서도 약간 조금 진짜 눈에 안 띄는 곳으로 이제 숨으려 숨으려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지금 다 걸려들어서 대부분 좀 이제 열심히 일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조용한 해고를 시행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한국에서도 이제 슬슬 찾아내고 있죠. 특히나 그것도 문제 문제가 좀 있긴 문제가 좀 많기는 해요. 문제 좀 많아 문제가 많아요. 글로벌적으로. 이제 미국은 이제 일자리를 줄인다기보다는 팀 내부의 팀 이제 내부 내부 뭐지 그 속칭 프로젝트를 건다고 하죠. 건다고 하는 게 프로젝트가 이제 일, 일, 일거리 자체를 줄여가지고 슬슬 줄여나가는 추세고 한국도 아이티 기업에서 이제 일거리 프로젝트를 이제 배정을 안 하거나 프로젝트 수 자체를 줄여가지고 필요 없는 사람들은 이제 다른 데로 돌리려는 그런 뭐 움직임이 보이고 있죠.